세 번째 세트 대결입니다.
당하고 있- 있는 입장에서는 대단히 어떤 그 불편한 이런 상황이긴 하겠지만,
네.
어?
그걸 딛고 일어서야 되는 거고요.
못 봤나? 아, 봤구나.
픽서 선수는 그 부분을 잘 이용해야 됩니다. 이번 경기 확실하게 승리만 따내준다면 츠나대가 일 점 앞서 나가게 되고 뒤에 나오는 선수에게 힘이 돼줄 수 있어요.
그래, 못 볼 리가 없지.
현재까지 성적도 괜찮고 게다가 그동안 또 이,
예.
이질 일드라곤 푸시하려나?
이번 그 시즌에 보여주지 않았었던 그 테란 상대로의 그 아, 온라인 전적이 엄청 이, 좀 좋다 보니까 자, 여기 pylon 예?
예. 오.
음, 가스통만 일단 슬쩍 확인을 하고 나서 다시 이제 probe를 계속 정찰 방향에다가 놓지 않고 아예 이쪽으로 돌렸거든요.
어, 맞네. 이질 일드라 푸시네.
네.
예, 타겟을 지금은 잡았기 때문에
그래, 역캠들한테 이런 거 해야 된다니까.
뭔가 노림수를 가질 수도 있는 위치입니다, 지금.
네.
이 티어도 이런 거 하는데 이런 거 해줘야 돼.
자원. 팩 되자마자 pylon 소환하죠.
예. 단순히 좀 어, 시야 확보용으로 쓰느냐 혹은 저 지역에 그러니까 전진된 그 로보틱스를 활용하느냐.
정신 못 차려요, 이런 거 하면.
예, 이 실피드 같은 경우에는 저 지역이 정말 이 리버 쓰기가 좋은 지역이긴 하거든요. 워낙 가깝기 때문에.
네.
네.
맞습니다.
담만 넘어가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정찰을 깊숙하게 주지 않고 상대에게 본인의 예, 정찰을
음.
이게 이질 일드라인데 가난한 이질 일드라여가지고 막 존나 빡세요, 푸시가.
했다는 것을 알려주지 않은 상태에서 아예 지금은 중립적으로 와서 pylon을 꽂았기 때문에 저거는 전략적으로 활용할 어, 가능성
개빡세요, 푸시 진짜.
네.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zealot 하나가 들어가서 흔들어주면서 다음 작전까지도 이어나갈 수 있는 상황.
예. two zealot one드라의 전진 로보틱스 뭐 이런 구성이 아닐까
음.
아유, 보라 컨트롤 왜 이래.
싶습니다.
네.
아, 요즘 같은 어떤 멘탈 상태에서 진짜 견제 한번 세게 들어오면은 보라 선수 입장에서는 금방 또 무너질
와, 빌드 야무지게 짰네. 이거 원지훈이 짜줬나 본데.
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딱 원지훈 스타일이다, 게임하는 게.
말씀해주신 그대로 로보틱스를 올리고 있습니다.
안 봐도 알겠다, 이건.
예, 그리고 이제 이 테란으로서는 이렇게 사업 유무를 지금 확인하면서 유추해 볼 수밖에 없거든요. 자, 확실히 봐야죠.
이거 원지훈이 짜준 거야, 딱 봐도.
네.
원지훈 스타일이야, 그냥 게임 스타일 자체가.
두 개까지 내려왔고.
본진에서 신경 쓰이는 게 너무 많습니다, 지금. 그러다 보니까 예, 에스씨브이를 보내놓고 한동안 지금은 멈춰져 있을 수밖에
이거 할 때 zealot 박으면 안 될 텐데.
오우, 야,
없고요.
오, 컨 좋고.
파고드는 거 보세요.
네.
와, zealot 지금 체력, 예, 좀, 어, 좀 쉴드를 아끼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vulture 오면 dragoon이 오거든. 이제 zealot 살짝 빼주고.
네, 컨트롤.
zealot 살짝 빼주면 이제 vulture 딱 오고, vulture 나올 때 dragoon 오거든.
심시티가 왼쪽에 돼 있기 때문에 zealot이 빠지면서 가스캐는 저 예, 일꾼들을 계속 훼방 놓고 있기도 하고요.
vulture 보고 좀 돌아가죠.
보라 큰일 났는데?
안심할 수가 없어요. 이게 다른 맵처럼 언덕에서 수비를 하는 것도 아니고 팩토리 지금 없는 거거든요, 당분간은.
네.
네.
자, zealot 붙여놓고 dragoon은 마린
오.
아, 확실히 추다.
때려주고 있고요. 에스씨브이 붙으면 뒤로 슬슬 도망가면서 이 two zealot one드라는 생존이 목적입니다.
컨 좋다. 컨 너무 좋다.
예, 이게 생존을 하면은 로보틱스까지 그냥 순식간에 이어가면서 안정적으로 이어갈 수 있거든요.
추는 달라.
네.
야, 이건 테란이 막는데 급급했기 때문에 뭐 이런저런 생각을 할 만한 그런 여유도 없었을 것 같긴 해요.
테란 개망했지.
자, 사업이 안 돌아갑니다.
네.
안 돌아간다라는 것은 리버나 뭐 전 뭐 이 다크 뭐 이게 몰래 시리즈를 분명 있다라고 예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을 지금은 알아채기 위해서 에스씨브이가 이동을 하는데 실제로, 실제적으로 가장 위협적인 공간을 지금은 쳐다보진 못하고 있거든요.
테란 진짜 개망했지 이거는. 컨 자체가 다르네.
그 방향으로 가긴 하는데
이러고 이제 리버 오잖아.
저 아래쪽 중립지역 쪽을 지금은 서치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거 압박을 너무 받고 있습니다. 예, 이게 병력이 많은 것도 아닌데 지금 자원을 못 먹기 때문에 이거 밀어낸다 하더라도 평소처럼 팩더블 이런 게 그냥 바로 안 되거든요.
아, 리버 오면 그냥 끝나겠다 이거.
아, 여기서 손해 좀 많이 보고
네.
뭐 뻥커 질라고 너?
있어요.
아, 이게 에스씨브이가 많이 끌려 나오기도 했고 그 와중에 죽었고요.
네.
어쨌든 입구 쪽에 이제 앞마당 쪽에 컴, 어, 지금
그냥 너무 깔끔한데?
와우.
벙커를 지으려고 노력하는데 아, 컨트롤도 좋습니다, 픽서.
네, 컨트롤 너무 좋아요.
이거 막말로 그냥 사업 드라군 했어도 개, 대가리
와,
이제 탱크 나왔습니다.
터졌겠다.
자, 문제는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네.
예, 스위프도 그렇고 우리 픽서도 그렇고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아유, 완전 와, 근데 픽서 존나 잘한다.
컨트롤 능력이.
자, 바로 태우면서 다음
게다가 앞마당에
와, 픽서
작전까지.
모든 병력을 집중할 수밖에 없는데 리버가 떨어진다.
뭐냐?
네.
눈물 나요.
미쳤는데 픽서?
네. 분명히 뭔가 있다라는 것은 의식적으로 알고 있을 텐데 그 실체를 지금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보라는 지금 아 막으면 이길 수 있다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입구 쪽에 에스씨브이가 워낙 지금은 먼저 부담이었기 때문에 입구 쪽에 벙커를 건설을 하고 본진 쪽을 좀 살펴봤는데 왜 아무것도 없지라고 머릿속에
와, 픽서 와 진짜 잘한다. 미쳤다.
네.
물음표가 떠있는 순간 나, 날아오는 scarab!
아, 이게 좀 들어가잖아요.
지지.
리버입니다. 리버를 써요.
아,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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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도,
와우, 정확하게 들어가요.
와, 픽서
반응도 없었어요, 지금.
네, 지금 한 번에 육 킬입니다.
존나 잘한다. 와, 컨이
일 타 육 킬은 한 세 개가량 더 잡은 것 같은데요.
이런 것까지
아니 컨이 진짜 말도 안 됐어.
구 킬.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초반 압박이 너무 좋았던 겁니다.
아, 네, 거의 거의 초반에 그 움직임으로 세게를 좀 박는 그림이죠.
맞습니다. 네. 아, 그냥 그 기본 유닛의 움직임뿐만 아니라 전략적으로 지금은 선택한 로보틱스도 정말 어, 정확하게 상대방의 심장부에 꽂히면서
이거 리버 그냥 정면 가도 끝나? 이 정도, 이 정도면은. 아, dragoon도 그냥 쌩 까버리네.
와우.
정면 가는 게 아니라.
야, dragoon도 난입?
예.
네, 자 무시하고 좀
탱크
이 판단력
나왔습니다.
죽어요!
뭐냐?
지금 빨리 끝내고 싶은 거예요, 이거.
탱크 터진다. 아, 희망의 불씨.
아,
예.
네,
픽서.
아니 판단력 뭐야?
찬물을 끼얹고 있어요.
아, 픽서 테란전 칠십육 퍼센트.
네, 십육 킬.
와, 진짜 잘한다.
아, 정말 잘하네요.
취재!
지제.
다 나서신 것 같아요.
내가 저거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우리 친아들을 위해서 한마디 남겨주실까요?
아, 천하대 일단 우승합시다.
<laughs>
화이팅!
파이팅! 픽서 선수 정말 승리 축하드리고요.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저게 내가 레킴에서 썼던 빌드야.
한 분, 아, 조금만 더, 아, 네네.
또, 또 있어요. 아, 네, 안 끝낼게요.
감사하신 분이 있는데.
아실지는
아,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더 말씀해
아,
모르겠지만 저
주세요.
조금만 길어져가지고.
네, 네.
스타리그에서 내가 썼던
아, 그리고
<laughs>
빌드가 저거야.
저희 천하대 항상 응원해주시고 뒤에서
이거야.
아, 그러나 예, 여기가 뚫려버리면 경기가 아주 싱겁게 끝날 수 있죠.
네. 자, 결국 뚫렸죠. 어, 입구 뚫렸습니다.
어, 저는 다시 다음 세트로 돌아올게요.
빌드는 다 돌고 도는 거니까. 아니 그럼 저것도 방송에서 내가 제일 처음 했었지.
픽서 선수가 승리에 따르면서 스코어상으로 앞서나게 된 친화됩니다. 일 대 일 구도가 여기서 살짝 깨졌고 다시 찾아와야 되는 바스포드 입장에서 이번 세트 승리 카드 내보내야 되는데 재현 선수, 효림 선수 매치가 성사가 됐습니다.
내가 가장 먼, 먼저 쓴 빌드야 저거. 나 근데 오만 가지 빌드 다 만들었어 내가. 진짜 빌드 많이 만들었어.
음, 예, 재현 선수 이, 또 이 과거에서부터 이게 거의 뭐 역캠스타, 예, 초기에 활동을 했던 그 선수였다가 아, 이 기회에 아, 또 이제 돌아오게 됐기 때문에 그동안
내가 보여줄게 유튜브로. 저 나야 저거 저거.
네.
또 이 아, 공백기 동안 또 얼마만큼의 그런 이 좀 복구 작업이 있었는지가 좀
자, 이제 빌드
네.
중요할 것 같아요.
보여줄게 이거 뭔지.
그렇죠. 그래서 올해 아, 이제 복귀를 하면서 다시 한 폼을 끌어올리고 있는 재현 선수입니다.
자, 여기서 보고 봤지. 빠져. 얘는 일로 간 거야.
네, 같은 종, 종족전의 승률이 뭐 경기 숫자가 많지는 않은데 이제 같은 종족전 어, 승률은 높은 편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zealot을
그리고 이제 상대 전적에서도 예, 일 승 구 패인 이런 상황입니다.
zealot을 찍고 여기서 probe 멈추는 거야. 십삼에서 여기서
재현 선수.
네.
예, 상대 어쨌든 아, 좀 어, 중간쯤에 항상 배치가 돼서 나오는 효딤 선수를 상대로 아, 좀 승리를 거두면서 동점 상황을 만들어 줄 필요가 있죠.
여기서 이제 probe를 멈추고 코어를 찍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pylon을 땡긴 거야.
네, 꽤 오랜 시간 한 삼 년가량 좀 공백기가 좀 있었기 때문에 자, 요즘 폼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좀 많은 노력을 했을 거예요.
여기서 스톱하는 거야. 이러면 미네랄이 아홉 마리거든?
예, 그래서 사 티어 정도면 꽤 높은 수준의 그런 티어라고 볼 수 있고, 예, 그만큼 이, 어, 이 많은 그 이 내공을 통해서 예, 지금까지 또 빠르게 또 사 티어를
이제 일 대 일 빌로 붙여주고 나오자마자 zealot이 찍힌단 말이야. 이게 찍혔지? 그럼 얘로 이제 컨을 해.
네.
만들어놨는데, 아, 과연 효, 효딤 선수 상대로 이 실전에서 과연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아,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pylon이 뚫리면은 dragoon을 뽑을 수가 있어. probe랑. 이제부터.
네, 재현 선수를 만나봤습니다.
오케이?
이에 맞서는 츠나대 효딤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probe를 찍는 거야.
다음 선수는 효딤 선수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거 뭐야 dragoon도 찍고.
초롱박 선수에게 승리, 최한희 선수에게는 패배.
예, 뭐 이래저래 또 이 꽤 이 활동을 오래 이어가면서 이 경기 숫자 자체도 굉장히 좀 많이 늘렸습니다.
그럼 zealot이 나오자마자 dragoon이 찍힌다고 이게. 이렇게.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이십에서 probe 멈추고.
예, 올해만 하더라도 거의 한 오백 경기에 가까운 그런 경기를 좀 보여주기도 했었고, 초록방 선수의 그 프로토스 상대로 승리, 또 최한희 선수와의 그런 대결에서는 좀 패배를 하는 그런 장면들을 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깐쭈를 하는 거야, 얘 갖다가. 그럼 이러면 이십일에 이게, 이게 딱 이백, 이백이 모인다고 이게. 모였지?
자, 오늘만큼은 좀 무조건적인 그 승리가 필요합니다.
로보틱스 저.
이거 결승전이 바로 코앞이거든요, 어쩌면.
여기서부터 계속 컨트롤 하는 거야, 이제부터. 이거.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경기만 잘 풀어나간다면 결승 무대까지 올라갈 수 있고 최고의 사 강 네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오케이? 이 빌드야, 이 빌드.
재현 선수고요. 바스포드의 재현 선수.
십만년 좀 빡세긴 해.
그리고 효딤 선수입니다. 츠나대의 효딤. 위쪽과 아래쪽 세로 방향에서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 효디마 그래도 이기, 너 이겨라.
열한 시와 일곱 시예요. 스코어 어떤 준비를 해왔을지 동족전입니다. 변수가 좀 많아요.
네, 변수도 많지만 그 모든 변수들을 또 이겨내면서 승리를 거둬야만 합니다.
어?
지금은 센터 스코어에서 밀리고 있는 이런 상황에 재현 선수니까요.
생더블인가?
그래서 가장 이 상황에서 중요한 건 또 교수진들이죠.
생더블인 것 같은데?
예.
아유 진짜 아우
일단 십일 렉 십일 포지 같아.
보컬이네요, 보컬.
기술이 진짜 대단합니다.
예.
음.
<laughs>
아우.
야, 너 근데 설마 one search 나와서 zealot 한 개 끝나고 이러, 이러는 건 아니겠지?
예, 예, 즐겨온 그런 장면이었던 것 같고요. 예, 포지를 어떤 식으로 아, 구성할까 싶은데 pylon을 바깥쪽에 짓는 것들 보통
네.
이거 씨부레 one search 나와서 one zealot에 털 개 털리는 거 아니냐?
게이트웨이를 예, 좀 바깥쪽에 짓는 경우가 예, 별로 없잖아요.
어, 잠깐만, 이거 그럴 것 같은데 얘?
네. 그래서 뭐 더블 이후에 뭐 캐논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세로로 가가지고 십일 렉 십일 포지였다 대가리.
네. 내려오고.
어, 자원 모으고 있어요, 효딤 선수.
네.
어, 다행히 막서치다.
이백팔십.
아, 뭐야, 십이 렉이야?
오.
자, 사인용 맵에서 예,
십일 렉이 아니라? 어, 십일 렉 맞지?
오.
사인, 사인용 맵에서 인구, 그러니까 probe 열한 기 정도의 자원을
오. 오.
일단 십일 렉 십일 포지.
모았거든요.
야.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지금
이야.
아, one search 안 나와서 진짜
더블 넥을 지금
더블
다행이다.
시도를 했고 정찰도 지금은 한 방에 성공하진 않았습니다.
렉이에요. 오, 여기 한 들어갑니다.
이거 one search 나왔으면은 진짜 난리 났는데 진짜.
한 십일 십일로 이 포지까지 짓는 뭐 그런 구성 예, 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네.
야, 진짜 one search 나왔으면 난리 났어 이거.
자, 오늘 준비된 빌드.
정찰 부분에서 지금 재현 선수 한시 들렸다가 좀 내려오는 상황이에요. 자, 빠르지 않습니다. 여기는 바로 위로 올라가는데요.
네, 한 경기를 앞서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효딤 선수가 프로토스전 성적이 자신보다 좀 좋은 이 재현 선수를 상대로 아주 과감한 출발을 했고 정찰이 빗나가면서 지금은 자신이 생각한 대로 성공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출발 not bad한데 막서치라서? 진짜 not bad해 출발. 그리고 one search잖아
네.
그래도 들렸겠다.
효디미는.
예,
좋은데?
오.
저 정찰 시기가 중요한데 빨라요.
야, 효디마 좋은데 출발?
상대보다 더 빠릅니다.
네, 먼저 들어와서 보고 있습니다. 어, 게이트 지었구나.
네.
코어 올라가는구나. zealot
노마
존나 좋은데?
하나 나왔구나. 다 봤어요.
예, 노멀하게 지금은 뭔가 상대는 구성이 되고 있구나라는 것까지 눈으로 확인을 했고 깊숙하게 더 들어가서 아, 넥서스 뒤쪽까지 확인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일단 확인을 했어요.
어, 효디미 이기나?
네.
뭐 설마 이러고 사 게이트냐 설마?
크게 보이지 않고 상대 zealot을 봤으니까요.
너 설마 사 게이트 zealot이야?
캐논까지 좀 짓는 그 장면이기도 했었고요.
음.
자, 이후에 저 나가 있는 그 probe가 이 좀 전진되는 위치에 막 건물 짓는 경우도 분명 있거든요.
아 진짜 너 사 게이트 zealot이냐 열두 시에다가?
네.
이게 수비를 해야 되는 입장인데 상대는 또 이 강공을 할 것을 생각을 해서 이 바깥쪽에 게이트 짓고 뭐 다크를 뽑는다거나 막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맞네, 이거 사 게이트 zealot이네. 이거 사 게이트 zealot이야, 사 게이트 zealot.
네.
아니야, 이거 너무 많이 나왔잖아 사 게이트 zealot은.
하나 공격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네, 지금 결국 이제 뭐 재현 선수 입장에서는 어, 주 타겟이 상대의 앞마당이고 그다음에 저 앞마당을 어떻게든 못 돌아가게 만든다거나 혹은 이 앞마당의 자원 효율을 떨어뜨리기 위한 이런 준비만 하고 있을 때 오히려 이런 쪽에다가 말씀해주신 대로
이거 사 게이트 zealot 밥 먹듯이 나온 거잖아. 잠깐만, 전진로보 해준다면? 어 잠깐만 잠깐만 전진로보 해준다면 이겨? 어?
아.
예, 어, 이러면
전진로보 해준다!
이야.
오!
앞마당은 미끼예요.
<laughs> 야, 효딤이 이겼는데 이러면?
네. 효딤.
와, 이게 노가스니까 이게 어쩌면 막 몰래 이
어.
전진로보 하잖아 이러면.
가스 먹고 나중에 막 이 찍는 그 전진 다크보다 더 빠르게 더 무서울 수도 있거든요, 이거?
야, 효딤이 이겼는데?
네.
어?
네.
걸리본가요?
오.
어, 야, 이러면 효딤이 이겼어.
자, 이쪽도 <laughs> 이쪽도 여기 앞마당을 지금 부수기 위한 준비를 하고
네.
아, 이러면 효딤이 이겼어 이겼어.
있는데 서로 간에 공격이 교차되는데 사실 공격 타이밍은 게이트가 더 빠릅니다.
그렇죠. 네.
전진로보잖아. 이러면 이겼어.
여기 지금 쓰리 게이트가 올라가고 있어요.
예, 오, 저 이게 이, 여기다 로보틱스를 짓고 예, 최대한 빨리 경기를 끝내는 그런 예, 각을 봐야 되는 건데
원래 이거 할 때 전진로보 할 때 찾아야 되거든. zealot이 할 게 없잖아. zealot이 할 게 없으니까 원래 열두 시, 아홉 시 가봐야 된단 말이야. 저 이질럿이.
문제는 게이트가 더 빠르거든요. <laughs> 여기는 지금 지으면은
네.
이거는 바포에서 준비를 이상하게 했네.
게이트는 부속 건물 없이 그냥 인구수만 확보되면은 병력 뽑아갖고 바로 찌를 수 있거든요.
제 병력 생산이 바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까지.
이질럿이 양쪽으로 퍼져서 원래 찾아야 돼요, 저거.
자, 위에서 쓰리 게이트가 완성이 됐고요.
네.
여기는 캐논을 통해서 수비를 하면서
찾아야 되는데 안 찾아서 그래.
어떤 유닛도 지금은 보이지 않은 이런 상태인데 로보틱스 그다음에 게이트까지 추가가 됐고요.
그러니까 사 게이트를 배제한 거야, 내가 봤을 때.
여기에는
네.
사 게이트 연습을 안 시켰어.
예, 자원이 들어갔을 겁니다. 저 위쪽 게이트에는.
걸리버는 지금 예, 좀 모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의 전략을 좀 모를 수 있는 그 상황인데 zealot이 또 예, 열두 시 언제 뛰냐가 중요하거든요.
야, 저거 존나 뻔한 건데. 이거 진짜 뻔한 건데. 와, 이걸 연습을 안 시키네.
네. 최대한 빨리 뛰는 것이 아, 극공을 해야 되는 입장에 그 머릿속을 파괴시킬 수 있을 것
이거는 바포에서 준비 잘못 시킨 거예요.
네.
같습니다.
효딤 선수 먼저 달리고 있습니다.
더블 넥서스면 이거로 죽여라 했을 텐데 이때
위쪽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서 셔틀만 찍어가지고 병력 본진 안쪽에다가 실어 나르기도 충분히 가능한 이런
이질러서 찾아야 되거든, 이거를.
어우.
시점이라서 자, 삼질럿이 최대한 지금은 상대방이 공격의 자원 못 쓰게끔 상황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를 안 찾아서 그래, 안 찾아서.
큰일 났어요.
네.
예, 서포트 베이가 이제 올라가요.
이게 다음 육질러신데 이거 어떻게 막으려고.
여기는 먼저 좀 들어가서 자, 일꾼 하나씩 하나씩.
네. 서포트 베이가 늦게 올라간다는 거는 셔틀부터 찍었을 가능성도 있다는 건데 공격이 더 빠른 지금은 게이트 어,
오우. 네.
Dragoon 안 와?
저 이쪽에서 효딤 선수 쪽에서 probe 다 잡아내면은 공격이 안 나갑니다.
막으러? Dragoon 막으러 안 와?
Dragoon
끝났어 이거 해.
네.
조심해야 Dragoon Dragoon!
어유. 자, 여기서
아!
야 질컨 좋다잉.
아, 지금 이제 더 왔어요. 아, 이거 들어가네.
아, 큰일 났죠.
와.
치명상으로 들어갔는데요.
예, 전략의 승리입니다. 이렇게 되면.
네. 자, 여기는 병력으로 좀 어떻게든 뚫어내면서 뭐 좀 해보려고 하는데 문제는 여기 본진 안쪽이 터진다는 거죠.
와, 이거 진짜 뻔한 건데 이거를 준비를 안 시키네.
네.
저, 예, 걸리버에 지금은 <laughs> 그 벌자도 지금 못 본
네.
끝났어 끝났어.
상황인데.
그렇죠. 들어가서 이 안쪽에서 자, 치명상을 입힐 수 있는, 아, 이거
아, 다 뚫렸어요.
아, 예, 상대를 잡아내는 진짜 확실한 한 번의 수.
세게를 박아버리는데요. 우와.
야, 추나대 씨.
앞마당을 빠르게 먹고 거기에 상대가 집중할 때 앞마당을 미끼로 던져놓고 전진 삼 게이트.
네. 네.
아, 전략의 승리입니다.
그렇죠. 여기는 걸리버 준비했고 여기는 전진 쓰리 게이트 준비해서 쓰리 게이트 훨씬 더 빨리 병력이 나오잖아요.
예, 그다음에 더블 넥스을 통해서 어그로를 확 끌었거든요. 정면 중에 뭐
네.
이거 준비를 안 시켜서 그래.
걸리버 이런 거 해봐! 내가 먼저 와서 다 때려 부수면
오.
생더블 하면 바로 자기 옆부터
되지 뭐 이런 식으로.
와, 이거 빌드 싸움에서 좀 승리를 거둡니다.
찾아야 되는데.
예, 취재.
취재 츠나대 효딤 바람이 붑니다. 와.
야, 전략으로 자신의